안녕하세요. 다낭인표입니다. 이분과 오늘 처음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왜 놀랐는지 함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오늘 강부 아시죠? 요 오토바이의 주인인데요. 한국말 아주 잘하는 후배 강부가 어떤 후배를 소개시켜준대요. 그래서 그 후배를 만나러 왔습니다. 어, 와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강부는 벌써 와 있네요. 강부야 안녕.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 아, 오랜만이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당구장에서 만나고.
네.
아, 근데 그 당구장 타오 연락 안, 연락 안 와?
아,
유튜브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지금 기다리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
아, 네.
근데 댓글, 너, 너도 댓글 봤는지 모르는데 댓글 봤어?
예, 제가 댓글 많이 봤어요.
아, 너 진짜로 댓글이 생각보다 너무 좋더라고.
네, 맞아요. 그 나쁜 소리도 하나도 없고, 거의 다 좋은 소리인데,
어, 어. 맞아요, 맞아요. 하리 씨하고 유미 씨하고도 잘 어울릴 거다.
네.
뭐 아니면 따로 촬영해라. 어찌됐든 타오 씨의 출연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 근데 어떤, 어떻게 된 일이야?
아, 좀 아쉬운 일이 있어요.
어떤 일이야, 어떤 일이야?
타위가 원래 그 당구장에서 일하잖아요.
이러지.
근데,
저녁 여섯 시에서 밤 열두 시까지. 어.
예, 원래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 알아봤더니, 그 열두 시까지 아니고, 열두 시 하고 나서 거기 잔업 이 야간도 또 해요.
응. 전화번호 몇 시까지? 몇 시까지?
뭐 새벽으로 다섯 시까지 일한대요.
<gasps> 그렇게, 어, 근데 왜 그렇게 됐어?
에, 돈 관리 그 거기 유지 그 해, 해줘 해줘야 된대요.
어, 어. 경, 뭐, 어, 어.
근데 지금 그 사람이 아직 없어서 예,
어. 안 구해줘서. 아, 원래는 여섯 시에서 열두 시까지만 일하는 거고, 그 다음은 아닌데, 그, 우리 치면 이제 리셉션, 카운터 보는 사람이 없어서, 그것까지 보느라고 다섯 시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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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섯 시까지 너무 예, 너무 피곤해서 저한테 연락 왔어요.
너무 피곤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연락이 먼저 왔어? 어.
예, 좀 음, 죄송하다고 약속을 잡았는데 뭐 이런 상황이 생겨서 음, 좀 아쉬운다고.
어. 어. 그렇지. 그, 거기하고의 신뢰와 의리도 있으니까.
네.
그러면 언제 가능하대?
아, 그거 사람이 뭐 구할 수 있을 때까지 예.
사람만 구하면, 사람만 구하면, 야, 어.
네, 구하면 그거 연락 뭐 예.
제발 열심히 좀 구하시라고 <laughs> 부탁 좀 드려요.
네, 알겠습니다.
어, 한국말도 잘하시고 인상이 너무 좋아갖고, 어, 재미난 영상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알겠어요. 아, 맞다.
아, 그리고
그리고 오늘은 왜 부른 거야?
아, 오늘은 제가 아는 동, 아는 여동생이 뭐 한 분 있는데 그 동생이 뭐 갑자기 생각나서 그 동생이 완전히 이쁘고 그 원래 지금 중요한 거 어, 거기 엠씨 같은 경우 지금 하는 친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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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요한 건 완전 이쁘다고? 어, 어. 엠씨도 하고 계셔?
예, 그 광고에서도 많이 올리고 네, 예, 그, 그 친구 지금 약속 잡았어요.
오. 광고 모델도 하고. 어, 좋네. 근데 그분이, 그분이 유튜브에도 관심이 있다라면서 연락이 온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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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내가 영광이네. 알겠어요. 우리 그러면 좀 기다리면 오겠네.
네, 네.
오케이, 기다려봐요. 진짜.
네. 안녕하세요. 우리 자리 가서 앉을까요?
Anh cũng ờ, hỏi em cho chẳng mươi tại nhà anh cũng gần đấy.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말은 잘 못하시나?
예, 한국말로 예, 아직.
아직? 오케이, 오케이. 어, 한국말 못해도 우리 같은 출연진이랑 이야기 나누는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조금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처음으로 제일 궁금한 게 이름이 어떻게 돼요?
À, tên tiếng Việt của mình là Dương và tên tiếng Hàn là Shin.
아, 베트남어는 영, 한국 이름은 신. 아, 오케이, 신. 그러면 신? 콤사? 오케이. 그러면 어, 신 씨라고 부를게요. 신 씨. 그리고 나이는 어떻게 돼요? Bao nhiêu tuổi?
Dạ, năm nay em hai mươi ba tuổi.
Hai ba? Hai ba면 스물세 살. 우와, 반갑습니다. 아, 죄송해요. 저는 본본. <laughs> 본본이에요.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어, 혹시 지금은 어떤 일 해요? 좀 통역 좀 해주세요.
À, anh hỏi em là hiện tại giờ em làm cái gì?
À, em đang làm ờ, người mẫu và làm ờ, gọi là ca o lờ.
Em em
Ừ, là người cỡ.
그 광고하면서 네?
왜 이렇게 작게 얘기해? <laughs> 어, 광고하면서 어,
광고 광고하면서 그 뭐지? 모델 같은 거.
모델, 그러니까 뭐 광고 모델, 그리고 엠씨도 한다고 알려줬잖아.
네. 아, 엠씨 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아, 안 해요.
지금은 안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그리고 혹시 페이스북 같은 거 하나?
Em có Facebook.
어, 페이스북.
네, 페이스북 있어요.
혹시, 아, 왜냐면 너무 이쁘셔갖고 페이스북에 팔로우라 그러나? 그런, 맞나? 어떻게 되나?
아, 지금 follow em có đến gần năm trăm nghìn người follow rồi.
베트남 사람들은 페이스북을 꼭 하거든요.
아, 거의 지금 오십만 명 정도 follow 하고 있어요.
진짜 다낭 이쁜이보다 더 유명한데?
네.
<laughs> 그러면 지금 페이스북 하는데 오십만 명의 팔로우가 있다고요?
네.
어, 감사합니다. Cảm ơn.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궁금한 게 어디 사는지 되게 궁금해요. 왜냐면 너무 멀리 살고 호이안 같은 데 살면 우리 촬영하는데 또 좀 어렵잖아요. 어디 살아요?
Ờ, em ở đoạn ờ, gần gần Bể Mặn.
어, 뭐라는 거야?
아, 거기 대만 가게, 그 해산물 가게 근처에 있어요.
어, 어. 아, 저, 저, 저 위에, 그러면 xe máy로 한 mười phút, ba phút, 한 오 분 정도? 되게 가깝네.
오, 네, 가까워요.
어, 시내에서 가깝네. 거기 우리 하리 사는 데인데? 우리 하리 알지? 우리 X, 어, 엑스엑스 하리하고 이쁜이 채널 나오는, 어, 다낭 이쁜이 채널 본 적 있어요?
Em ờ, em có nhìn thấy cái bạn đấy, ờ, nhìn thấy bạn đấy lần nào chứ?
Bạn là Henny.
Bạn bạn à, Hadi đấy,
하리?
Honey.
bạn Thảo ấy.
하리?
Ờ,
하리를 알아? 아, 그 유튜브 채널 봤구나.
아, 봤었대요.
아, 아.
어, 유튜브에 봤었고,
그러면 엑스엑스 하리 말고 이, 이 다낭 이쁜이는 안 본 거야?
다낭 이쁜이 보시면 되고. 엑스엑스 하리는 봤대?
아, 그리고 거기 같은 건물에 산대요.
어. 뭐라고?
같은 집에, 예, 숙소 이 층에 있어요.
하리랑? 염냐? 그러면, 그러면 그 엑스엑스 하리 옛날 영상에 그 떡가 그 뭐야 그 입주민들 다 같이 뭐 밥 먹고 김치찌개 뭐야 돼지고기 구워 먹고 그랬는데 거기 나왔던 분이야?
아, 잠깐 그때 잠깐 뭐 영상이 들어가 있었대요.
아, 아, 세상 진짜 좁다. 진짜 좁다.
형님이 기억이 안 나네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하리한테 하리 하리한테 <laughs> 거기 이쁘신 분이 있는데 한 번만 만나게 해달라고 촬영하게 해달라는데 아직 안 친하다고 그랬거든.
네.
와, 세상 너무 좁다. 와, 반갑습니다.
네.
어, 그래서 그러면 어, 우리 다낭 이쁜이 채널에 어, 출연해 주실 거예요?
네.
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해하신 거 맞지? 한 번만 물어봐줘. 다낭 이쁜이 채널 나오실 거 맞지?
À, em như là muốn cùng anh hợp tác làm ra đây.
Vâng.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근데 너무 좋다. 왜냐면 하리, 하리랑 벌써 알고 있는 사이니까, 친구 사이니까, 같은 집에 살고 하니까, 그러면 영상 찍는데 너무 좋겠다. 어.
Tại vì em ở cùng ờ, cùng quen biết ờ, Thảo Hari thì chắc chắn là cùng nhau hợp tác nó sẽ
와, 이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나요? 거기 나왔던 분인데, 와,
Dạ.
dễ thuận lợi hơn.
세상 너무 좁다. 아, 그래도 내일 유미 씨하고 하리 씨한테도 한번 여쭤보고요.
네.
그리고 내일, ngày mai, 내일, 어, 한 시에 우리 먼저 만나고 하리를 불러서 깜짝 놀래켜 줄까? 시간 돼요?
Ngày mai ờ, ờ, anh với em là anh với em ấy
Sẽ gặp Thảo.
응.
ờ, là gặp Thảo nhưng mà sẽ là đến trước nhưng mà cho Thảo đến sau, xem thử là chắc chắn là Thảo sẽ là bị bất ngờ.
어, 타오. 어. 오케이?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우리 더 중요한 거는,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아, 또 중요하니까 혹시 오늘 영상 보시고, 어, 어떠신지 우리, 어, 신, 신, 아, 신씨, 어, 어떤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고마운 게 우리 지금 새로운 사람 구하고 있거든. 근데 그 첫 면접한 사람이 신씨야.
네.
처음으로.
네.
그 어떻게 알고 이렇게 또 소개를 시켜줬대?
아, 저, 이 동생이요?
어, 어, 어.
이 동생이 제가 남, 그 아는 남, 남동생 있어요.
응. 어.
그 동생이 그 친동생이요.
아, 그 친하게 지내는 동생의 친 여동생.
동생. 친동생이요.
아, 알겠어요. 반갑습니다. 그러면 저희, 아, 한번 반응도 한번 보고, 어, 우리 유미 씨하고 하리 씨하고도, 어, 잘 맞는지 한번 보고. 근데 하리 씨랑 알고 있어갖고, 어, 더 마음이 놓인다.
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Cảm ơn. 바이바이. 오늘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갈까요? 예. 내일 또 봤으면 좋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세상 참 좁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 부탁드려요. 좋은 선택할 수 있게 많은 조언 및 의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좀만, 좀만 쭉, 어, 좀만 쭉 기다려주세요. 하리, 하리, 하리 몰라, 하리 몰라, 하리 몰라요.
Đã thấy rồi.
잠깐만 기다려줘요. 어. 제가 이 안으로 들어가는데요. 여기 지금 하리가 먼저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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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laughs> 이거 완전 리얼이야. 이거 완전 리얼이야. 누가 오는지 몰랐지? 누가 오는지 몰랐지?
Trời ơi! Trời ơi! Mới gặp lúc nãy luôn.
<laughs> 아, 오, 어, 일부러 그랬지.
Mới gặp ở dưới lại xe. 일부러 했지?
뭐, 몰랐지, 몰랐지.
진짜?
누군지 몰랐지.
뭐야?
아니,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내가 어제 이분을 만났어.
어. 어, 어.
광부 알아? 광부? 한국말 하는 남자.
어, 어.
광부. 광부가, 광부가 자기가 아는 후배의 여자친구, 여자, 여동생이 엄청 이쁘대.
Ai vậy? Ai giới thiệu vậy? Anh anh ruột của em là bạn của anh Vũ á.
어, 그래서 소개를 시켜준다고 나왔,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하리랑 같은 건물에 산다고 그러는 거야.
어. 아, 그래서 미리 알았어요?
몰랐지.
지금 알아?
어제 알았어, 어제.
어제.
어제 이야기하다가 <laughs> 완전 놀랬구나. 하지만 저희 인터뷰하다가 어, 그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오늘 하리를 놀래켜 주려고 하리한테는 얘기 안 했어요. 근데 이, 이분은 하리가 여기 있는 거 알고 있었어.
어.
오늘 하리가 나오는 거.
Em ý là em biết không? Em biết chị đi gặp ảnh không? Thì lúc nãy gì đó em biết mà hôm bữa em mới bất ngờ. <laughs> 얘기도 안 했어.
<laughs> 예, 얘기 다 했지?
아까 하리 오토바이 가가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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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가요? 하리한테 물어요. 아, 하리 아 사장님랑 조용해요. 아, 그래.
어.
에, 바이바이. 얘기 안 했어요. <laughs> trời ơi.
<laughs> 아, 우리가 비밀로 하기로 했거든. 비밀로.
À, dặn trước rồi hả?
아.
Hơ.
<laughs>